초연결 시대의 글로벌 에이치알을 관통하는
가장 정제된 화두들을 심도 깊게 전합니다.
캐럿 HR 캐스터 데이빗.
제시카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요즘 HR 담당자 중에 해외에 많이 나가기도 하는데 현지 채용 및 이슈 해결을 위해서 파견 가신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러다 보니 인사 담당자들 사이에서 현지 채용 인력에 대한 고민이 많으십니다.
네, 맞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가천대학교의 한 논문에 따르면 일부 다국적 기업들이 해외 파견 관리 직군 대신 현지 인력 고용을 늘리고 있는 추세라고 합니다. 그중 대부분이 다음 오 년 동안은 해외 파견 인력을 늘리지 않을 계획이다라고 답했는데요. 본사에서 주재원들의 해외 파견이 많아질수록 현지 직원들의 이직률이 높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현채인 육성의 방향성과 이와 관련한 해외 사례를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인사 담당자들은 왜 현채인 육성에 신경 써야 할까요? 기업들이 현지화를 하기 위해선 어, 주재원들보단 현지 인력이 결국엔 사업을 이끌어가야 합니다. 해외 법규와 문화에 대한 이해도가 높은 것은 물론이고 현지 네트워크 그리고 해외 시장에 맞는 제품과 서비스를 기획할 수 있죠. 그렇게 현채인들이 성과를 내기 위해서는 현채인 육성이 필수적인데요. 그 방법에 대해 하나씩 알아보고자 합니다.
네, 첫 번째는 경력 개발 지원입니다. 싱가포르 Management University의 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현채인들을 위한 경력 개발 지원이 현채인이 주재원들을 서포트하는 데 있어 상관관계가 있다라고 밝혀졌습니다. 경력 개발 지원을 크게 세 가지로 측정을 했는데요. 첫 번째는 현채인들이 전문적으로 커리어 개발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나 정책을 갖추고 있는지, 또 두 번째는 경영 능력을 개발할 수 있는 프로그램과 정책을 갖추고 있는지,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직원들이 더 높은 관리직으로 승진할 수 있는 기회가 있는지였습니다. 경력 개발 지원이 높을수록 현채인들은 extra role helping behavior, 주어진 역할 외 조력 행동이죠. 즉 주재원들에게 호의적이고 적응에 도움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결과를 보여줬습니다.
오, 흥미로운 결과네요. 그래서 다국적 기업들이 현채인 대상으로 경력 개발의 기회를 늘리려고 하는 것 같은데요. 영국의 맨체스터 비즈니스 스쿨에서 작성한 논문이 있는데요. 파키스탄의 법인을 세운 다국적 기업의 매니저들과 인사관리자들을 인터뷰했고, 자료 화면에서 보시는 표와 같이 음료, 금융, 화학, 에너지 산업의 다국적 기업들은 포멀 트레이닝, 즉 체계적인 교육과 informal training, 멘토링, 코칭과 같은 자기 주도 학습을 진행했습니다.
한 예로 독일 최대의 미디어 그룹 버터스만은 인도 법인에서 유능한 인재들이 Global Executive 엠비에이 프로그램에 지원할 수 있도록 경력 개발 지원 제도를 마련했습니다. 이 혜택이 제공된 삼 년 동안 이 프로그램의 졸업생들은 업무에 대한 동기부여가 확실히 높아졌고 반면 이직률은 감소하는 효과를 보였다고 하는데요. 연봉 인상의 비용보다 더 적은 비용으로 큰 효과를 내는 그런 성공 사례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경력 개발 외에도 경영 능력 개발의 일환으로 글로벌 업무 방식을 배울 수 있도록 현채인들을 타국가 법인으로 파견 보내는 기업들도 있습니다.
텔랍스라는 미국 아이티 회사는 핀란드 엔지니어를 미국으로 파견 보내고 또 다시 아일랜드로도 파견 보내는 등 다른 문화의 사람들과 일하는 법을 터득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맥킨지의 자료에는 이걸 Reverse Expat Strategy라고 부르는데요. 비슷한 예로 한 글로벌 기업은 베트남 현지 직원을 법인장으로 채용한 후에 중국, 스웨덴, 미국 법인을 순환하면서 그곳 매니저들의 업무 스타일, 리더십, 그리고 커뮤니케이션 방식 등을 쉐도잉 하도록 했습니다. 이를 통해서 법인 간의 소통, 또 현채인과 주재원의 업무 방식, 조직 관리법 등을 배우게 되었는데요. 그럼으로써 자연스럽게 글로벌 업무 방식을 익혀서 국가 간의 협업 효율성을 높일 수가 있었습니다.
보통 주재원을 해외로 파견 보내는 것을 생각하는데 현채인을 다른 국가로 파견 보내서 교육하는 것도 진화된 방법 같습니다. 그러면서 글로벌 업무 방식을 자연스럽게 습득하도록 하는군요.
네, 맞습니다. 주재원들이 해외에 가서 제일 크게 어려움을 느끼는 건 바로 현채인들과의 협업인데요. 그래서 다국적 기업들은 현채인들에게 협력적인 의사소통 방식에 대한 교육을 진행합니다. 미국 투자은행이죠. 골드만삭스에서는 일본 법인의 협력적인 의사소통에 대해 배울 수 있도록 Culture Dojo라는 프로그램을 만들었습니다. 서양권 문화와 다르게 일본에서는 자기 주장을 강하게 내세운다거나 아니면 토론하는 것에 익숙하지가 않은데요. 이에 맞는 맥락적 소통 교육을 통해서 현지 직원들이 다른 법인에서 근무하는 직원들과 원활하게 소통할 수 있도록 프로그램을 기획했다고 합니다.
영국의 Oxford Brookes University에서는 여덟 개의 글로벌 기업 인사 담당자들을 인터뷰하여 논문을 작성했고, 해당 논문에 따르면 멘토링은 사회성을 기르는 데 도움 준다고 합니다. 현채인들은 보통 타국가에서 파견 온 사람들을 잘 신뢰하지 않고 방어적일 수 있다고 하는데요. 멘토링은 관계를 쌓는 법을 배울 수 있게 해준다니 원활한 의사소통에 분명 도움될 것 같네요. 논문에서는 formal mentoring, 공식적인 멘토링을 적극적으로 추진하라고 권합니다. 현채인들과 주재원을 서로 멘토링하게끔 하는 건 어떨까요?
어, 너무 좋죠. 한쪽이 일방적이 아닌 서로 부족한 부분을 채워줄 수 있는 형태로 말이죠. 어, 현채인들이 높은 관리직으로 승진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대부분의 경우 주재원들이 현채인들을 관리 감독하는 역할을 좀 수행을 하는데요. 현채인들에게 리더십 교육을 통해 중요한 의사결정을 내릴 수 있는 권한을 부여해주는 이 empowerment, 이 empowerment도 매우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오늘 다뤄본 현채인 육성 방향에 대해 정리하자면 현채인들의 커리어 개발에 적극적으로 신경 써서 경영 능력을 개발시켜주고 글로벌 업무 방식 습득 그리고 협력적인 의사소통 방식에 대해 교육해 그들이 더 높은 관리직으로 승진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것이 중요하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네, 오늘 저희 에이치알캐스트 통해서 현채인 육성에 대한 아이디어를 좀 얻으셨나요? 현채인 육성에 맞물려서 인사 담당자분들께서 늘 고민하시는 게 바로 하나 더 있죠. 바로 주재원 육성입니다. 오월 온라인 설명회는 이 주재원 육성이 주제인데요. 어, 주재원 육성을 파견 전, 그리고 파견 중, 또 파견 후로 나눠서 그에 맞는 유익한 정보를 제공해드릴 예정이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회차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좋아요. 사랑입니다.
안녕!
안녕.